이렇게 꼬인 도형의 부피와 겉넓이는 어떻게 될까요? 먼저 공간에 대해 알아보자면 우리는 보통 선이 모이게 된다면 면이 되고 면이 모이게 된다면 입체가 된다고 배웁니다.
먼저 이 도형에 대해 알아보자면 밑넓이가 같은 사각기둥에 접하는 원기둥을 그려 이 원기둥 위로 대각선으로 가는 가장 짧은 선을 그어주면은
이 왼쪽에 그린 원래의 도형과 완전히 같게 되는 것입니다. 또한 여기서 높이가 일정하게 단면을 자르게 된다면
이 겹치는 부분의 도형은
이 윗면에서부터 접하는 원을 쭉 내리면 계속 접하면서 내려가게 되므로
이 도형은 밑면과 넓이가 같은 정사각형이 되는 것입니다.
그 말은 곧 이 입체 도형의 부피가 이 직육면체와 같다는 것입니다. 겉넓이도 마찬가지로 같은 밑면 높이가 되는 평행사변형이므로 같게 되는 것입니다.
이제 가로 세로가 2, 높이가 4인 직육면체를 생각해보고 이 직육면체의 옆면에서 대각선으로 그어주고 그것을 깎은 모양이 되는 것입니다. 여기서 단면을 알아보자면 이러한 정사각형이 되는 것입니다. 이제 저 오른쪽에 빨간 선을 기준으로 일정한 높이에서 단면을 자르게 된다면은 높이가 증가함에 따라 이렇게 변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여기서 우리는 이제 높이가 x일 때를 생각해 보자면은 옆면을 보았을 때 이렇게 삼각형이 만들어지고 가로가 2분의 1x가 됩니다. 다시 왼쪽을 보면은 삼각형의 밑변의 길이가 2분의 1x, 높이가 2-2분의 1x가 되는 것입니다. 이것들을 이제 피타고라스 정리를 사용하여서 나타내게 된다면 단면의 넓이는 2분의 1x제곱 더하기 2-2분의 1x제곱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이 식을 이제 따로따로 보게 된다면은 먼저 2분의 1x제곱은 이렇게 높이가 최소일 땐 점, 최대일 땐 정사각형이 되어서 쌓으면 거꾸로 되는 사각뿔 모양이 나오는 것입니다. 또한 2-2분의 1x의 제곱은 이와 마찬가지로 쌓게 된다면은 사각뿔이 나오게 되는 것이죠. 그렇다면 이 말은 곧 이 두 사각뿔의 부피의 합이 이 도형의 부피가 된다는 것입니다.